치킨 한 10마리 빵?
10마리로는 너무 저는 돈을 좋아해서.
아니, 제가 이기면 별풍선 5,000개, 동일하게 55만원?
네. 55만 원 오케이.
오케이. 형님들 하이요 반갑습니다. 윽박이가 말이에요, 지금 여주가 아니라 도시에 왔어. 왜 왔냐면은 여러분들 뭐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여러분들 팬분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광고 방송이에요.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따당해요. 그래서 결론이 무엇이냐, 치킨파머스. 요 치킨 광고를 하는데 말보다는 행동으로 어떤 건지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대박. 형님들 지금 보이시나요? 여기 매장에 딱 들어왔는데 재료가 신선해야 맛이 있다. 우리가 직접 키운 닭으로 조리합니다. 이야, 마인드가 그냥 미쳤네요. 깔끔해. 치킨 비비다? 이게 뭐야?
안녕하세요.
짧고 굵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성남에서 치킨을 지금 장사한 지 좀 됐어요.
네. 와, 아이고 이 와중에 100점
6님이 별풍선 100개를 선물했습니다. 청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86님이 55,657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나이다. 감사드립니다. 나이다. 그러면 짧고 굵게 여기 치킨파머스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간략하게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희가 직접 닭을 키워가지고 그 닭으로 조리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염지 자체가 다른 데에 비해서 자극적이지 않게 저희가 치킨을 만들어서 남녀노소 애들도 먹을 수 있고 조금 이제 어르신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거든요.
오.
저희가 직접 키우기 때문에 좋은 닭들만 엄선해서 쓰고 있습니다.
닭도 키우시는데 저도 키워주실 수 있나요?
닭이 다른 데보다 평균적으로 조금 더 크거든요, 사이즈가. 그래서 일반 다른 데들 쓰는 뭐 9호나 10호 닭도 있고 그것보다 이제 더 큰 거, 크고 싱싱한 닭.
아, 네.
요거는 아까 여기 찍으신 것처럼 이제 소스를 직접 비벼 먹거나 뭐 찍어 드시거나 뿌려 드시거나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또 이쪽에 있고, 그리고 이거를 해서 채택이 되면 상금도 드리고 그 메뉴를 이제 시그니처 메뉴로 해서 또 출시를 할 거예요.
아,
장점이죠, 저희만 있는.
그래서 중요한 게 무엇인가 여러분들, 콘텐츠 속의 콘텐츠. 안 믿겠지만 사장님이랑 같이 요리 대결.
저한테 될까 싶은데요.
아, 근데 제가 또 취사병이어서
제가 짬밥이 5년 정도가 돼요.
저랑 엇비슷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자신 있으면은 내기 한번 하실까요?
아, 여러분 내가 근데 광고하러 왔다가 내가 사장님 이기면 어떻게 되는 거야? 비주얼도 있어야 되고 맛도 있어야 되고 내가 진다고?
맛도 그렇죠.
그러면은 뭐 치킨 한 10마리 빵?
10마리로는 너무 저는 돈을 좋아해서.
아니, 제가 이기면 별풍선 5,000개, 동일하게 55만원?
네. 55만 원 오케이.
오케이. 치킨파머스 이제 주방으로 들어갈게요. 진짜 완전 깔끔해. 아, 내가 진짜 여러분들 이거 있지, 이 가루 써서 많이 칸에 만들었는데 오늘 사장님이랑 이게 내기가 걸려있는 만큼 절대 태우지 않을게요.
어떻게 제가 튀기는 거를 먼저 좀 보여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쵸?
제가 그래도 <laughs> 아, 맞죠 사장님?
한 번은 보셔야 튀기실 수 있으니까. 네.
사장님한테 요리에서 질 거라는 생각은 들지 않지만 그래도 사장님이 경력이 더 월등하신데
네. 저는 발로 튀겨도 이길 것 같은데.
제가 사장님한테 질 것 같지는 않지만 이길 수 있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핸디캡 있나요?
네. 사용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야야야 호준아, 너 방송 한번 할래? 같이 할래? 너 치킨 만들어봤냐?
나?
어. 2대1로 대결하시는 거 어떠신가요?
아, 2대1로 네, 제가 승낙을 하겠습니다.
왜? 어? 나보고 양아치니.
1대1대1로?
근데 2대1 하면 안 돼요?
아, 그럼 내가 타봐도 되는 거야, 그?
야, 사장님 치킨에다가 소금 존나 뿌려. 와, 이거 인성 쓰레기예요. 장난쳤더니 진짜 한데 인성 쓰레기야. 와. 친구놈이 사장님 치킨에 소금 막 뿌린다는데요?
아우.
그거 안 되죠.
그거 안 되죠? 너 반칙하지 마.
네.
소금 존나 뿌려. 자, 우리 사장님이 만드신 거 지금 그릇에 옮겼고요. 호준아, 바로 해. 친구 차례, 친구 차례. 저는 세 번째 할게요. 세 번째. 방법은 다 동일해. 세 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치킨을 그냥 여기 기름에 넣고 튀기기만 하면 돼. 아, 사장님, 혹시 저희 치킨 온도 몇 도에 하는지 알려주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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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여러분들. 야, 호준아 큰일 났다 씨. 여러분들 180도에 튀기는 걸로 알고 있거든?
국밥이야? 그 에어프라이기 아니야?
아, 그런가?
양념 더 없는데 이거 더 부어도 되는 거예요?
네, 이제 네, 조금 더 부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사장님이 살짝 도와준다고 하십니다. 아하, 아, 손목 스퀘어.
아.
간단해 보이지만 직접 하면 어렵다. 그게 정답이죠. 지금 긴장했어요. 상금 타려고 지금 불 붙었어요, 여러분. 좋아.
다 들어가면 되나요, 이제?
기름 조절합니다.
기름을 몇 도로 올릴 건가요?
여러분, 호준이가 진짜 몰라요. 몇 도에 튀겨야 되는지. 470도? 200도는 탄다. 185도? 오케이, 180으로 튀긴대요. 180.
굉장히 되게 조심스러우시네요.
와.
아, 네네.
자, 지금 친구 새끼 굉장히 잘 튀기고 있어.
괜찮게 튀기는데요?
덤비시면 안 돼.
잠깐만 여러분.
아, 잠깐만, 나 질 것 같은데? <laughs> 아, 왜 이렇게, 아, 뭐야, 내 거보다.
자, 오, 뭐야, 때깔 왜 이렇게 좋아?
아니,
아, 기름이 깨끗해서 때깔이 잘 나오는 거라고? 아, 인정합니다 여러분들.
닭이 커갖고 이거 좀 해야 될 것 같아.
근데 진짜 잘 튀겼는데?
그죠, 그죠.
와, 진짜 잘 됐는데? 이거 사장님 거, 이거 호준이 거?
아니, 그게 제 것 같아요.
<laughs> 윽박이 갈게요 여러분들. 여기다가 내 거 내가 하자. 장갑 딱 끼고. 좋아 좋아. 자, 딱 끼고 치킨을 이렇게 뜯고 바로 넣어줘요. 때깔 나오지 않나요, 여러분들? 좋아요. 아, 잠깐만, 나는 근데 이 스타일 아니야. 나는 손으로 할게요 여러분. 나는
아, 그 와중에 윽박 스타일. 도구는 사용하지 않는다.
야, 윽박이 듬뿍듬뿍. 자, 또 튀김이 두꺼우면 맛있잖아요 여러분들.
아, 좀 뭘 좀 아시는 것 같은데?
네, 요 가루 또 이렇게 뿌려주고. 너무 많아도 안 된단 말이야. 자, 오케이, 좋아.
진짜 꼴찌할 것 같은데, 저? <laughs>
잠깐만, 근데 왜 손으로 하니까 뭔가 왜 개밥이 되는 것 같지?
네. 어우, 괜찮아요.
잘 된 건가요? 아,
요만의 또 스타일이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분, 저는요 살짝 숙성시킬게요.
아,
네.
어, 숙성.
아, 국내 최초 지금 숙성 치킨이에요, 여러분들.
<laughs> 국내 최초 숙성치킨이래요.
치떡이라고요?
언제까지 하시죠, 숙성을?
또 언제까지 하냐고?
내일까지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니죠.
<laughs> 아, 근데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여러분 긴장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끝났어, 끝났어. 저는 칼집을 다 내줄 거예요. 칼집을 다. 아, 이거 그냥 윽박이 그냥 오늘 내기 이겨가지고 뭐 할 거냐면은요, 롤 스킨 사야지. <laughs> 내 치킨이 왜 더 커 보이지?
아니, 잠깐만.
<laughs> 쪘냐?
이게 닭이 아니라 거의 봉황이 됐는데.
<laughs> 근데 여러분들 치킨이 같은 재료랑 같은 도구를 사용해도 다 다르게 나왔어요.
잘 튀겼네.
오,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튀긴 거 아니에요?
자, 일단은 이제 여러분들 이제 짜자잔. 자, 여러분 이 공간이 무슨 공간이냐면요, 치킨 비비다라는 공간이 있습니다. 소스가 굉장히 많거든요. 사실 뭐 추가 비용 더 발생하고 그런 거 없죠?
네. 지금 저쪽을 보시면 소스에 대한 부분에 저희가 치킨 값을 저거를 고려를 해서 좀 싸게 책정을 했어요.
네. 오, 와,
15,000원인데 2,000원만 추가를 하시면 네.
네. 아, 잠시만요. 치킨 이게 15,000원이라고요?
네, 15,000원이에요.
왜 이렇게 싸요?
이제 한 마리 17,000원에 요 소스 10가지를 이제 본인 취향대로.
네. 지금 왜 거짓말 아니라 채팅창에도 와 싸다, 오오오 괜찮은데 싸다 다.
네. 네.
아, 여러분들 이거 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여기 있는 소스 10가지 중에 사용하고 싶은 소스를 사용 쫙 이렇게 하신 다음에 드시면 됩니다. 오늘의 킥포인트는 이 소스에 달렸을 수도 있어. 왜냐, 튀김은 엇비슷하게 내가 1등 했으니까. 자, 사장님 먼저 하시고 고민하고 계시고요 지금.
아, 커리 맛을 베이스로 해서
자, 6번 인도 커리, 1번이랑 6번 플레인 요거트랑 6번에 있는 인도 커리, 이 두 가지를 지금 사장님께서 선택하셨고. 와, 와, 오케이. 사장님표 치킨 완성.
네. 여기까지가 이제 완성입니다.
이게 무슨 뭐냐면 여러분들, 깃발 내가 만들었다.
깃발.
아, 견제 안 할 거야 나는.
면제해줘, 나도.
아니, 안 할 거야. 아니야. 내가 봤을 때 호준아, 너는 나초치즈랑, 오 진짜?
나 소시지 갈 거야.
나초치즈랑 매운 간장, 이 두 가지를 지금 호준이가 섞고 있는 거예요.
그 언덕이 꽤 멀 텐데 거기서.
그 다음에 세 가지 갈릭까지, 리얼 갈릭. 친구들이랑 가면 재밌겠다. 저도 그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 막 여자친구랑 남자친구랑 뭐 같이 오셔도 되고, 뭐 부모님이랑 같이, 그냥 다 친척분들이랑 같이.
네.
와, 또 갈릭 디핑까지 또.
야,
닭다리에다 기가 딱.
닭다리탑.
일단은 저는 나초치즈. 랄랄랄랄랄랄. 진짜 맵다? 아니야, 또 나 매운 거 안 좋아한단 말이야. 양념치킨 갈게요. 그래, 양념치킨 가자. 오케이. 그러면 저는 뭐 여러분들 뭐 위에다가 뭐 막 뿌리고 그런 거 안 할게. 나는 맛으로 승부할게요. 근데 나쁘지 않지? 좋아요, 좋아. 사장님, 호준이, 윽박이.
아니 이거 그냥 이거 소스가 사기인데? <laughs> 뿌리고 그런 거 안 할게. 일단 치킨 번호 순서가 1번, 2번, 3번인데 일단 비주얼로만 봤을 때 어느 치킨이 가장 끌리시나요?
비주얼로만 봤을 때는
진짜 솔직하게.
요 가운데 있는 게 더 맛있어 보여요.
아, 저희 남자 3명이 내기를 했는데 솔직하게 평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도 가장 맛있는 거를 골라서 상금을 현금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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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장님, 여기 직원분이 상금 주신다는데요, 저희? 그러면 우리 총 100만원 빵이네? 너 일일 알바 잠깐 하러 왔는데 너 왜 이렇게 돈복이 많냐?
아, 몰라, 몰라.
왜 이렇게.
긴장돼, 긴장돼.
오호. 공정하게. 이제 여기 세 번째 치킨 한 입 딱 이제 다 드셔 합니다. 근데 지금 오케이, 고개를 갸우뚱 한번 하셨고 1번 치킨. 네.
저는 평가하는데 기준이 여러 개가 있어요. 바삭한지, 속이 촉촉한지, 마지막으로 맛. 3등은 조금 가리기 힘들었어요.
네. 아.
가리기 힘들었어요. 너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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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네, 우열을 가리기 힘들었다, 제발.
3등은 죄송하지만
아, 어.
아, 오케이.
언밸런스예요.
몰라, 몰라.
그러고 2등은 요거.
네. 2등이 이 치킨. 오, 이유가 뭔가요?
아,
이 치킨은 약간 호불호가 많이 갈릴 거예요. 요거는 약간 남녀노소 먹을 수 있는?
오. 그쵸?
아,
네. 근데 껍질이 살짝 두껍긴 했지만 맛으로는 점수가 높았기 때문에.
아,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만들었습니다.
아.
<laughs> 내가 말했잖아. 양념치킨 소스가 대중적인 거 내가 아까 말했죠?
여러분 졌어요, 저.
사장님 죄송합니다.
저는 발로 튀겨도 이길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아,
아, 고맙습니다.
열심히
나 꼴등할 줄 알아. 야.
내가 질 걸로 상상도 못했는데.
분발하셔야겠어요.
<laughs>
여러분 이거 아무래도 짠 것 같은데.
그런 거 있으면 큰일 나요, 여러분. 절대 없어요. 근데 웃긴 게 뭔 줄 알아? 내 거 먹으면 내 게 맛있고, 사장님 거 먹으면 사장님 게 맛있고, 호준이 거 먹으면 호준이 게 맛있어. 오늘 이렇게 방송도 해보시고 저랑 직접 대결도 해보셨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
진짜 솔직하게.
아, 오늘 정말 제가 방송에서 본 것보다 더 재밌게 윽박씨랑 촬영했던 것 같고요.
아,
또 실제로 뵈니까 되게 그 인성이 되신 분이에요.
어머 어머, 나 이런 진짜 너무 많이 받아.
제가.
저도 사장님한테 이렇게 오늘 한 줄 평을 감히 말씀드리면 내 치킨이 더 맛있어. <laughs> 치킨파머스 화이팅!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하나 부탁드릴게요.